일부 금융공기업들이 퇴직자들의 마지막 달 급여를 선심 쓰듯 과도하게 지급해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불과 이틀 출근하고 500만 원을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. 김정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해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퇴직한 A 과장은 마지막 달 월급으로 510여만 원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출근한 날은 불과 이틀이었습니다. 예금보험공사의 한 퇴직 상임위원도 이틀을 일하고 월급으로 무려 1,200만 원을 받았습니다. 자산관리공사와 예보의 퇴직월 보수 규정은 근무 일수와 상관없이 월급 전액을 지급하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정부 지침을 보면 공기업과 준정부기관은 퇴직월이라도 최소 15일 이상 근무해야 월급 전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기 조직에 유리하게 임의대로 규정을 바꿔 적용해온 것인데 문제가 된 적도 없었습니다.
정부 그 예산 집행 지침상 좀 다른 부분이 있다라는 점은 좀 외부에서도 지적이 있었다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.
최근 5년 동안 이 두 공기업에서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지급된 급여는 4억 3천만 원에 이릅니다.
하루만 일해도 인건비가 지출되고 있는 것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부분입니다.
두 기관은 올해부터 정부 지침에 맞게 규정을 바꿀 방침이라고 밝혔지만 금융위원회는 금융공기업들의 퇴직월 보수 규정에 대해 조사에 나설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SBS 김정우입니다.